네, 반갑습니다. 연극 스페셜 라이어의 포터하우스 형사를 맡은 배우 이한위입니다.
배우 김원식이라고 합니다.
배우 이도국입니다. 스페셜 라이어에서 트로튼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이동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연극 스페셜 라이어에서 바비 프랭클린 역을 맡은 배우 홍석천입니다.
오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조찬형입니다.
인생을 오래 산 형사로서
지나치게 오지랖이 넓다는 약간의 부작용을 안고 있는 그런 형사입니다.
극 내에서 긴장감을 가장 유발하는 인물로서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오는 냉철하고 그런 형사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바비는 엉뚱하고 호기심이 많고
등장하는 시간은 짧지만 존재감은 최고의
굉장히 독특하고 사랑스러운 인물입니다.
이미 검증된 연극에 제가 참가하게 되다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 기왕에 연루됐으니까 최선을 다해볼 생각입니다. 저도 이제 포터하우스 형사처럼 어쨌든 대관소차를 하긴 하는데 지나치게 개입한다는 거는 다른 점입니다.
조금이나마 웃음도 되찾고 삶의 활력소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되게 크고요. 그런 의미에 있어서 좀 더 많이 <laughs> 좀 특별한 것 같습니다. 부드러움, 따뜻함, 느끼함. <laughs> 지금 이 모습이 매력이죠. 아이, 말 잘한다.
그 전에도 라이어 공연을 했었고 했지만 조금 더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방송에서 많이 활동하는 배우들하고 같이 작업하게 돼서 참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첫 번째로 외모가 아닐까 싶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 얼굴로 다른 역할을 하기에는 너무 강하지 않습니까?
기존의 대학로에서도 여러 역할을 맡아서 이제 공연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또 참여하게 돼서 저 개인적으로 되게 영광이고 좋은 배우들과 또 함께해서 또 다른 스페셜 라이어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날카롭지만 어딘가 모르게 약간 빈 듯한 그런 느낌의 트로트 형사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잡고 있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이 역할로 아마 방송을 데뷔하게 되는 계기도 됐었고요. 여러분들한테 사랑받았던 남자셋 여자셋의 뽀아송 캐릭터도 다 이 캐릭터에서 나온 거고, 이번에 다시 너무 멋지고 좋은 배우들과 함께해서 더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좀 많이 지치고 힘드실 텐데 웃음 찾으러 극장에 꼭 와주시기 바래요.
2007년도에 처음으로 오디션에 합격을 해서 공연을 했던 첫 번째 공연이었고 아주 저한테는 소중했던 연극이었습니다. 시간이 훌쩍 지나서 2021년에도 함께할 수 있어서 굉장히 큰 영광이고 기쁨입니다. 제가 하고자 하는 바비 프랭클린 역은 귀여움, 섹시.
일단 너무 좋은 배우 선배님들과 후배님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영광스럽고요. 너무 재밌을 것 같고 기존의 바비들과는 다른 바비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순수한 것 같습니다. 연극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배려하고 좀 착한 캐릭터 같아서 무대에 오를 때쯤 되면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전국민 웃음 되찾기 프로젝트
연극 스페셜 라이어
2021년 2월 26일부터
4월 25일까지
삼성동 백암아트홀에서 공연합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 기다리겠습니다.
많이 와주세요.
코미디는 라이어지.